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족한 삶의 비결. 저는 얼마 전에 그 어지럼증이 와서 참 애를 먹은 적이 있어요. 어떤 데는요, 운전하다가 어지럼증이 와서 더 이상 운전할 수가 없어서 차를 주차해 놓고 119에다가 연락을 해서 응급실에 가서 어떤 전체 검사를 한 적도 있고, 또 어떤 데는 어지럼증이 너무 심하게 오기 때문에 서 있을 수가 없어서 앉거나 또 눕거나 이렇게 해서 그 상태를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원인이 어디 있을까, 병원에 가서 여러 가지로 검사를 해봤어요. 전문 병원에도 가보고 또 누가 또 좋다고 하는 이제 그런 병원에도 찾아가보고, 그래서 여러 검사를 다 했어요. 경동맥 검사도 하고 또 뇌에 MRI, 또 MLA, 하여튼 여러 가지 검사를 다 해도 원인이 안 밝혀져요. 근데 어느 대학병원의 신경과 과장이 이렇게 진단하더라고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게 신경 전달 이 체계가 이게 약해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게 사물을 이렇게 접하잖아요. 그럼 이게 이제 신경을 통해서 뇌에 전달해서 이제 그거를 보기도 하고 또 느끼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 어떤 전달을 어떤 체계가 약해져서 그렇다고 이제 그렇게 진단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이거는 내가 안고 가야 되는 질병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이거를 내가 떨치려고 하지 말고 이거를 내가 안고 가자. 그러고 났더니 마음이 참 편안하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는 너무 마음이 불편해요. 아, 이거 왜 그럴까? 이러다가 또 더 심하게 되지는 않을까? 이렇게 하다가 또 쓰러지지는 않을까? 너무 마음이 불편하고 그 마음의 어떤 고통이 더 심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아, 이거 내 것이 아닌데 왜 이것이 찾아왔을까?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그것을 내가 떨치려고 그러잖아요. 떨치려고 더 힘을 써도 안 되니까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러니까 마음의 고통은 더 가중되어지고. 그런데 그런 어떤 진단을 통해서 아, 이거 내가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질병이구나. 그래, 이걸 내가 안고 가자. 이런 마음을 가지니까 첫째는 마음이 편안해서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증상이 없어지는 거 있죠. 지금은 그런 <laughs> 증상이 전혀 없어서요. 여러분, 이 사람 몸에는 항상성이 있고 또 자연치유 능력, 자생력이 있어요. 병이 오잖아요. 통증이 오잖아요. 그 통증은 그 병이 직접적으로 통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상이 있으니까 항상성에 의해서 자연치유 능력에 의해서 치유되는 과정 속에서 통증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음의 자세가 너무 중요한데 그걸 다 받아들이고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항상성에 의해서 또 그렇게 회복되어지고 자연치유 능력에 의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 이렇게 치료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병은 가지고 가야 될 병이 있구나. 모든 병을 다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자꾸 떨치려고 하다 보면은 첫째는 마음의 고통이 있고, 또 그러다 보면은 또 병원을 찾게 되면은 또 추가적으로 약을 더 많이 먹어야 되고, 그러게 되면은 혹을 떼려고 하다가 혹이 하나 더 붙어지는 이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술하고 그다음에 기부스하고 이거는 반드시 그래 제거해야 되지만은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이거를 내가 떨치려고 하지 말고 이거를 내가 안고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해서 그런 자세를 갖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치료의 한 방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분이 이 강의를 하는데 자기 인생의 병은 최고의 약이다, 이런 제목으로 강의를 하는 것을 한번 들었어요. 그래서 병을 무조건 떨치려고 하지 말고 안고 가야 될 병은 안고 가야 된다. 그리고 자기 인생 전체에서 병이 오는 거, 자기 인생을 겸손하게 바로 사는데 특효약이다, 이런 내용으로 강의하는 것을 듣고, 그래 맞다, 맞다. 모든 병은 자기 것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무조건 떨치려고 하다가 병을 하나 더 얻을 수가 있잖아요. 또 약을 더 추가로 먹게 되면은, 또 병원에서 처방을 하는 그 약은 반드시 두 얼굴이 있잖아요. 한 곳을 잡아주지만은 한 곳을 더 망가뜨리는 이런 부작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은 약을 안 먹고 다른 대체 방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너무 좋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속 안에 들어온 우리의 삶에도 힘드는 것을 무조건 다 아니라고 단정을 짓고 떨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안고 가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요, 선악과를 먹은 아담으로 출생했기 때문에 선악과에 의해서 만들어진 우리 사람의 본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어떤 일을 만나거나 어떤 환경 속에서 우리는 항상 선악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 또 내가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좋다 나쁘다, 항상 이 기준으로 사물을 접하면서 그 환경 속에서 살아가죠. 그래서 우리는 나쁜 것을 피하고 옳은 것을 쫓아 삽니다. 그죠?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옳은 것을 쫓아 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항상 좋은 것만 계속 그렇게 유지가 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항상 우리가 옳은 것을 쫓아서 살 수 있는 그런 환경만 계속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때로는 내가 싫은 것도 만날 수도 있고, 나쁜 것도 만날 수가 있고, 내가 안 좋은 것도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속 안에 들어온 우리들은 우리가 만나는 그 환경과 그 처지 속에서 주의 손에 이끌려서 그 모든 것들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 속에서 삶을 살아야 되죠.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어떤 병을 앓았어요. 그 병이 구체적으로 무슨 병인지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그 병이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 그러니까 자기 몸에 가시가 박힌 것처럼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게 이제 사단에 의해서 발생되어졌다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 자기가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떼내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특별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정하고 한번 기도해도 이게 제거가 안 되어져서 또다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어서 또다시 세 번 아주 간절하게 특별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약한 데서 더 강해진다. 그러니까 그 상태를 네가 안고 가야 된다. 이런 내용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 이거를 내가 떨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걸 안고 가야 되겠구나. 자세가 바뀌니까 자기 마음, 감정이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그렇게 간증을 하죠. 그게 고린도후서 12장 7절부터 9절까지 자세하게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니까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그래서 자기의 어떤 자세가 바뀌어졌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 이거를 내가 떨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거를 안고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그런 자세를 가지니까 자기 속에서 감사함이 흘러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구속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에게 연합되어져서 죽었습니다. 죽었다는 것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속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자기가 없어진 사람이에요. 자기가 끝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성경에는 옛사람, 그죠? 옛사람. 이 옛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담으로 출생한 사람이잖아요. 아담으로 출생한 사람은 삶의 어떤 패턴, 어떤 삶의 기준이 뭐예요? 선악이잖아요. 그죠? 선과 악, 옳고 그름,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거는 좋다 나쁘다, 이거를 판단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쫓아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 것, 내가 안 좋게 생각하는 것, 내가 악이라고 판단되는 것, 이런 것들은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걸 자꾸 떨치려고 그러잖아요. 안 떨쳐지면은 힘들잖아요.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런데 이런 내가 예수에게 포함되어서 죽어서 없어져 버렸어. 이제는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가는 길, 내가 만나는 환경, 나에 의해서 선택되어지거나 나에 의해서 만들어진 환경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기 때문에 주의 손에 이끌려서 가는 삶이잖아요. 여러분, 이 길에, 이 삶 속에 우리는 다양한 환경과 다양한 형편과 다양한 사정을 만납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가 있는 이런 자세, 이런 사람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구속 안에 들어온 자기의 삶을 간증을 하죠. 신약 성경의 14권이 그 바울 사도가 기록한 성경이에요. 그 성경이 전부 다 편지입니다. 바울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거든요. 이 내용이 자기가 체험했던 삶을 간증하는 거예요. 자기가 깨달았던 그 진리를, 그걸 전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그런 메시지, 이런 것들을 전하는 것이 바울 서신 신약성경 14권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구속 안에 들어왔잖아요. 구속 안에 딱 들어오고 보니까 이전에 좋아했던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기는 그런 자세가 되어졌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리스도가 너무 고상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더 많이 얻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모든 것들이죠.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겨버린다. 그리고 오늘 우리 본문 말씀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나는 어떤 경우, 어떤 환경, 어떤 형편에도 자족한 삶을 산다. 와, 대단하잖아요. 그죠? 바울이 말하는 그 환경 형편이 오늘 보니까 그 세 가지로 표현되어 있는데, 나는 비천한 데도 처할 줄 알고, 부한 데도 처할 줄 알고, 궁핍한 데도 처할 줄 안다. 어떤 경우에도 그 속에서 나는 자족한 삶을 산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어떤 경우에도 자족한 삶을 살게 된다. 왜? 자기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마인드만 갖고 있으면, 아, 내가 내 자신이 이미 죽어버렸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네. 여러분, 이런 마인드, 그죠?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은 내 안에 계시는 그분이 어떤 경우에도 자족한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부터 보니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어지럼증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이상적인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거를 떨치려고 하니까 더 힘들었잖아요. 병원을 찾게 되고. 그런데 아, 이걸 내가 안고 가야 되는구나. 이런 인식을 하고 났더니, 그죠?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연 치유 능력에 의해서 치유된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런 증상이 전혀 없거든요. 아, 이것이 이상적인 것이다. 이건 내 것이 아니다. 정상적인 것이 아니다. 이럴 때 그것을 우리는 떨치려고 그러잖아요. 안 떨쳐지면은 힘들잖아요. 스트레스 받잖아요. 이 모든 것이 다 주의 손에 이끌려서 사는 삶 속에서 만나는 일들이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은 내 안에서 사시는 그분께서 자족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분의 손에 이끌려 살다 보면은 그분에 의해서 내 가는 길을 가게 되고, 그분에 의해서 어떤 환경을 만나게 되고, 그분에 의해서 어떤 형편 처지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경우에도 나는 자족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어떤 판단, 인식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 옛날에는 악이라고 생각되어지면 무조건 떨치려고 그랬잖아요. 내가 싫어하는 일은 무조건 떨치려고 그랬잖아요. 내가 불편하고, 아, 이건 내가 너무너무 안 좋은 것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무조건 떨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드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날씨를 만나잖아요. 맑은 날, 또 흐린 날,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태풍. 근데 그런 날들을 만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집니까? 나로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그죠? 맑은 날은 맑은 날대로, 비 오는 날은 비 오는 날대로, 눈 오는 날은 눈 오는 날대로 나로 사는 거예요. 나로. 나로. 그죠? 계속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맑은 날을 너무 좋아하고 내 평생 동안 맑은 날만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렇게 내가 생각을 하고, 맑은 날은 내가 너무 기쁘고 좋은데 흐린 날은, 비 오는 날은 너무 싫었어. 이건 내 것이 아니야. 이것은 내게서 떠나가야 돼. 그런 자세로 그거를 여러분 떨치려고 그러면은 떨쳐지지도 않을 뿐더러 얼마나 힘들지 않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옛날에는 선악이 기준이 되어서 그렇게 살았어요. 이 사람이 예수에게 포함되어서 죽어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내가 끝난 사람이 된 거예요. 내가 없어진 사람이 된 거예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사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것을 그분에게 다 맡겨버려요. 그분의 손에 이끌려서 그분이 이끄는 대로 사는 이 삶, 이것이 구속 안에 들어온 자의 삶의 자세예요. 이 삶이 진정한 자유를 줍니다. 이 삶이 행복한 삶을 살게 합니다. 바울이 이런 삶을 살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환경에서도 그런 굴곡된 환경을 만나지만은 우리 내면에, 우리 마음, 우리 감정에도요, 그런 굴곡된 이런 상태를 만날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이 막 기쁘고 편안하고 막 생명이 강물처럼 솟아나고 이런 때도 있어요. 어떤 때는 내 마음이 우울하고 내 마음이 조금 불편하고 힘들고 어둡고 이럴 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안팎으로 굴곡된 이제 그런 삶을 만나잖아요. 그렇습니다. 안팎으로 굴곡된 그런 삶을 만날 때 나는 나로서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 그걸 떨치려고 하지 말고, 아, 이거 이상적인 현상이다, 그렇게 받아들이지 말고, 이게 내 자신이다, 내 삶이다, 내 가는 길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자세로 살다 보면은 다 지나갑니다. 지나가고 내 안에 능력 주시는 그분이 어떤 환경, 어떤 형편, 어떤 경우에도 자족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자세죠. 마음의 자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바울 사도처럼 자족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이 세계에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자족한 삶의 비결을 배웠다. 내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그런 삶을 산다. 여러분, 이 삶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구속 안에 들어온 우리의 삶이에요. 이제 이 삶이 점점 깊어지고 이 삶이 하나님의 구속의 생명으로 점점 점점 더 진해지고 있어요. 이제 이런 삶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